우리 이웃에 아주 건강하고 몸이 곧바른 어르신이 계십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80인데 나도 괴롭고 힘든데 우리 옆에 계신 어른은 93세인데도 몸매가 고르고 굽은 데가 전혀 없이 매일 등산을 다니십니다. 그것도 문학산 217m 꼭대기까지 꼭 갔다가 매일 돌아오시는 어른이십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 강석주입니다.
아, 예, 강석준 선생님.
예.
아주 지금 93세라고 그랬는데 맞는지요?
예, 맞습니다.
네.
여기로 나오셔.
아, 어디서 태어나셨어요?
태어나기는 요 한국에서 태어났죠.
네.
<laughs>
그래도 여기 와서 마스크를 벗어야지.
먹을 때는 마스크를 벗고 먹어야지.
<laughs>
같이 드세요.
예, 예. 같이 먹을 겁니다. 근데 지금 아니, 뭐 안 켜도 되고.
불을 켜요, 그럼? 해주세요. 불 켜야겠다.
해군, 해군 장기 하사로 제대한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강석주. 뒤에서도.
보통의 연구원이냐, 보통 사람 이거 어림도 없어. 이렇게 훌륭한.
군생활 6년 했다니까요.
6년이 보통이야. 근데
장기 하사.
예, 6년 근무하신 그 장기하사.
이 목이, 이거 처음 거시나 보다. 응.
<laughs>
아주 멋지십니다.
마스크 빼도 되는데?
아주 그냥.
마스크 빼도 되는데. <laughs>
이제 어른은 채비를 하고 등산을
새까맣게 다 자근자근 다 나가가지고 통화를 못했어.
합니다.
이모한테 말했잖아.
아파트에서 나와서 이제 문학산을 향해서
여기 워낙 불쌍해가지고.
자기는 대단한 아버님을 모시고 사니까 별로.
가십니다. 강석주
아니, 자기는 대단한 아버님을 모시고 사니까 별로.
워낙 대단한 아버님하고 사는 딸은 그저 아버님이 보통 아버지로 보이는데 제 눈에는 너무도 훌륭하신 어른이십니다. 1928년 경상남도 함양에서 태어나신 강석주 어르신. 해방 후 일본에서 공부하다가 귀국 후 진해에서 살았습니다. 6.25 때 신병교육을 받고 대우산 전투에 투입되어 싸우다가 전투 중 파편으로 부상당해 경비행기로 진해까지 후송되었습니다.
숨도 안 차시나 봐요.
병원에서 나와서 강원도 전방 묵호항에 배치되어 서부전선 파주로 가서 근병부대에 들어가 포차 운전병으로 6년간 장기 하사로 근무했습니다. 조국을 지킨 해군으로 제대 후에도 해병에서 지킨 반듯한 몸가짐을 평생 실천하며 사시길래 딸인 자녀도 그렇게 실천하고 삽니다. 이렇게 어른은 매일 아침에 등산 가고 옵니다. 어른 나이가 많아서 이름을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예, 그리고 낮에 도서관에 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갔었더니 읽고 있는 책을 보여줬고 선학 별빛 도서관에서 자기가 읽어야 할 책을 이리저리 찾고 있습니다. 그 93세나 되신 분이 꼬부장하니 앉아서 찾는 모습이 너무나도 신기했습니다. 우리 허리 아프다고 아이고 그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데 이 어른은 그런 소리도 없이 아주 꼿꼿하게 있다가 반쯤 더 있다가 자기 눈높이에 뭐 읽고 싶은 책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예 자세를 점점 아래로 뒤로 보냅니다. 예, 아예 앉아서 맨 밑줄 것을 책을 찾아봅니다. 마음에 드는 책이 없어서 네, 가더니 마음에 드는 책이 있습니다. 글쓰기를 좋아하신 어른이신데
글쓰기,
예, 잘하겠습니다.
글쓰기.
예, 잘하겠습니다.
책을 빌립니다. 무사히 책을 빌리고 나서 잠깐 쉬는 동안에 앉아서 또 봅니다.
근데 이런 강 선생님은 정신적인 면에서나 육체적인 면에서나 똑바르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일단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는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을 계속하고 또 아침밥 먹은 뒤에 문학산 217m 고지까지 지팡이 짚고 갔다가 내려오시고 집에 와서는 도서관에서 빌린 책을 또 걸상에 앉아서 곧은 자세로 책을 읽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해병은 한 번 해병은 영원하다고 하는 말처럼 군대 생활했던 6년처럼 가정생활이나 보통 생활도 일정하게 실천하시는 분인 것을 알았습니다. 역시 노병은 죽지 않고 그의 삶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십니다. 그 훌륭하신 분을 본받아서 제가 나이 80인데도 더욱 본받아서 살아야 하겠다는 것을 깊이 생각했습니다. 우리 어르신을 본받아 저도 곧바로 잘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